다섯 시 오 분 삼십삼 초 지나고 있습니다. 키 큰 남자 썬킴 씨 옆에 있고요. 아, 뭐 별 얘기를 다 했어요. 진짜 수준 높은 이야기. 이것만 따로 잘라서 콘텐츠 만들어도 뭔가 나올 것 같은 그런 이야기. 서울 시내 상황 김희정 씨한테 들어보고 나서 썬킴 씨랑 함께 역사 이야기 나눠봅니다. 어떻습니까?
네.
<laughs> 잠깐만.
네, 오늘 서울 시내 교통량이 좀 많습니다. 이미 자동차 전용 도로들은 긴 구간 막히는데요. 이런 가운데 올림픽대로에서는 사고도 발생했습니다. 하남 쪽 동호대교 조금 지난 지점에서 사고가 났고요. 현재 사고 차량들은 오 차로 쪽으로 옮겨진 상태입니다. 하남 쪽으로는 방화대교에서 월드컵대교나 한강대교에서 사고 난 동호대교 지나 청담대교까지 밀리고 있습니다. 반대쪽 공항 쪽은 잠실대교에서 여의도까지나 성산대교에서 가양대교까지 막히고요. 강변북로 일산 쪽으로도 비슷한 구간 잠실대교에서 가양대교까지 긴 구간 속도가 안 나고 있습니다. 도심에서 강남으로 가는 길 한남로는 물론이고 남산 삼 호 터널 나가서 반포대교 북단지나 남단 쪽으로도 어렵고요. 동호로도 역시 약수역에서 동호대교 북단지나 남단 쪽으로 막히고 있습니다. 계속해서 고속도로 상황 알아보겠습니다. 한나 리포터.
네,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 판교에서 구리지나 일산 쪽으로 사패산 터널에서는 약 한 시간 전 화물차 추돌 사고가 있었는데요. 지금도 사 차로에서 처리 작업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이 때문에 뒤로 불암산 터널 부근부터 십이 킬로미터 구간 정체고요. 경부고속도로 서울 쪽으로 오산 부근에 있었던 사고 처리는 약 십 분 전 끝났습니다. 사고 처리하는데 한 시간 넘게 걸렸기 때문에 뒤로 남사부터 육 킬로미터 구간 속도가 떨어져 있고요. 이후로는 판교분기점 일대와 달래내고개에서 한남대교까지 막힙니다. 영동고속도로 인천 쪽으로는 동수원에서 광교터널까지와 북수원에서 반월터널까지, 더 가서는 군자분기점에서 고속도로 벗어날 때까지 밀립니다. 교통 상황이었습니다.